안녕하세요. 오늘하루 Byron입니다. 프랑스 식민시대가 저물 무렵 1950년대 초 70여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캄보디아의 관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온 프놈펜 국제공항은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9월 8일 오랫동안 현지인들의 마음속에 푸오째똥 공항이라는 친숙한 이름의 캄보디아 프놈펜 국제공항은 이제 새로운 테초 국제공항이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프놈펜 국제공항은 단순한 공항시설을 넘어 격동의 현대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냉전 시대에는 동서 진영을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했고, 캄보디아 내전 시기에는 국제 적십자 등 국제적인 지원과 구호의 통로였으며, 수많은 캄보디아 국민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이 공항을 통해 해외로 떠났고 타지에서 돈을 벌어와 고향으로 돌아오는 감격적인 순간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1967년 미국의 퍼스트 레이디였던 재클린 케네디 여사는 캄보디아를 방문했을 때 이 푸오째똥 공항을 통해 캄보디아 땅을 밟았으며, 당시 유명 디자이너의 세련된 하얀 원피스를 입고 활주로에서 내리는 그녀의 모습은 국제사회에 캄보디아를 깊이 각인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공항 도로변은 그녀를 환영하는 인파로 가득 찼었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샤를 드골 대통령, 유고슬라비아 요시프 브로즈 티토 대통령, 인도네시아의 수카르노 대통령, 그리고 싱가포르의 리콴유 초대 총리 등 냉전시대의 주요 지도자들 역시 캄보디아를 방문했을 때 모두 이 공항을 통해 입국하여 캄보디아에 대한 첫 인상을 심어주는 외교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1975년 4월 17일 크메르 루즈가 프놈펜을 함락했을 당시 공항은 캄보디아 현대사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웠던 비운의 장소였습니다. 외국인 정부 고위 관료 그리고 다가올 공포를 예감한 일반 시민들은 필사적으로 공항으로 몰려들었지만 이미 늦었고 미군 철수 이후 극소수의 민간 항공기만 간헐적으로 이륙을 시도했을 뿐 공항은 곧바로 공산 게릴라인 크메르 루즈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캄보디아의 프놈펜 국제공항은 현대사의 굴곡을 함께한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크메르 루즈의 어두운 그림자부터 세계적인 인사들의 발자취와 희망을 찾아 떠나고 돌아오던 수많은 이들의 이야기가 이곳 공항에 함께할 것입니다. 15억 달러가 투입된 떼쪼 국제공항이 9월 9일 마침내 문을 열었습니다. 훈마넷 총리 주재의 정식 개항식은 오는 10월 20일에 진행됩니다. 사업은 세 단계로 추진되는데 1단계 2025년 4km 활주로와 연간 15,000만 명의 수용, 2단계 2023년까지 두 번째 활주로가 추가, 연간 3천만 명 수용, 3단계 2050년까지 최종 확장 연간 4,500만 명을 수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떼쪼 국제공항은 건달주, 건달 스뚱군 일부 지역에 걸쳐 조성된 2,600헥타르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프놈펜 국제공항을 대체하게 되며 프놈펜 도시에서 20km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프놈펜 국제공항은 큰 비행기에 이착륙을 할 수 없었지만 새로운 공항은 국제 4F 등급에 맞게 설계돼 에어버스와 보잉 등 초대형 항공기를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획대로 완공되면 세계에서 9번째로 큰 공항에 오르며 4F 등급이 됩니다. 독창적인 건축미로 세계 상위 11대 공항 디자인 규모에 포함도 되었습니다. 신공항은 싱가포르 창이공항의 시스템에서 영감을 받아 스마트 게이트를 시범 운영하여 출입국 심사 과정을 자동화된 전자게이트로 처리해 입국 절차를 간소화하여 공항 혼잡을 줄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떼쪼 국제공항은 단순한 교통 인프라를 넘어 무역, 투자, 관광을 견인하는 국가 성장 엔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공항 개항은 국제 관광객뿐 아니라 투자자와 비즈니스 여행객을 끌어들이는 자극제가 되어 주변 지역 상업 활동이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떼쪼 훈센 대로를 따라 고층 건물, 보레이 상가, 은행, 쇼룸 등이 들어서며 성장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항 인근의 특별경제구역 개발 계획을 추진하여 장기적으로 대규모 투자 지역으로 발전을 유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광업계 역시 기대가 큰데 새 공항은 캄보디아 관광산업의 위상을 높이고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는 상징적 건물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캄보디아 공항은 대형 화물기를 수용하지 못해 물류의 한계가 있었으나 새 공항은 여객 화물 허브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 물류 경쟁력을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프놈펜 국제공항은 9월 8일 자정부로 67년의 운영을 마감했으며 정부는 해당 부지를 민영화하지 않고 국가 자산으로 유지할 방침이며 향후 국가 인프라 활용 가능성이 논의하고 있는데 부지가 워낙에 커서 차후 어떻게 처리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새로운 공항으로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방법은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공항 익스프레스 버스를 이용하는 것인데 9월 9일부터 운행을 시작했고 버스 정류장에서 공항까지 편하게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운행 시간은 아침 5시 30분부터 밤 11시 30분까지 운행합니다. 도심에서 공항으로 갈 때는 캐논 라이플 로터리에서 무니봉 대로를 거쳐 모로독 테초 스카이 브릿지를 넘어 훈센대로를 거쳐 공항에 도착합니다. 주요 정류장은 캐나디아 공원 쪽의 기차역 앞 정류장, 왕립법률경제대학교, 훈센대로에 있는 브레드 은행, 그리고 이온 미엔제이, 이온몰 3에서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도심으로 올 때는 길의 역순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버스 요금은 아주 저렴한 1,500리알, 500원 정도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차량 호출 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짐이 많을 때는 그랩, 무브, 와우나우 같은 앱을 이용해서 차를 부르는 게 가장 편한데 마치 우리나라에서 카카오 택시를 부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금은 뚝뚝이의 경우 7.5달러, 만원, 전기 차량의 경우 15달러, 2만원 정도 하고 일반 차량의 경우 프로모션 기간 17달러, 23,000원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렌터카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인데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New airport. From factory to new airport. 50នាទី ឆ្ងាយ네?
Yeah. ឆ្ងាយ
70, 80km 속도로 가니까 그 정도는 걸리는 것 같습니다. 교통체증이 있으면 그보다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다고 합니다. 버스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지요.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테초 공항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국어는 아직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첫 화면에서 공항 정보로 들어가 공항 안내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QR코드를 찍으면 공항 내부 지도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미나이를 불러서 화면을 한국어로 번역하시면 됩니다. 공항 앱에는 교통편에 대해서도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도와 시내에서 그리고 공항에서 출발 도착 시간이 나와 있고 어떤 버스를 타야 하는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항 내의 쇼핑점과 식당 정보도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일 차량을 렌트하실 분들은 공항 앱에 정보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캄보디아 오토바이 운전자를 특히 조심하셔야 하므로 주의하여 운전하셔야 합니다. 현재 공항 익스프레스 버스가 운행되고 있지만 더 많은 노선과 24시간 운행 시스템을 갖추어 새벽이나 늦은 밤에 도착하는 승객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음료 및 쇼핑시설이 잘 갖추어 있으면 좋겠고 긴 환승 시간을 보내는 여행객들을 위한 편안한 라운지, 수면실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샤워실도 만들어주세요. 우리나라에 있는 스마트 체크인 키오스크도 있으면 좋겠고 자동 수화물 처리 시스템은 당연히 있겠죠. 친환경적인 요소를 도입하여 태양광 발전 시설을 활용하고 빗물을 재활용하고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구축하는 공항이 되었으면 합니다. 테초 국제공항이 앞으로 캄보디아 발전과 함께 더욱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